후보단일화는 대선 승리의 길. 마침내 국민이 승리했습니다. 이 싸움은 국민 대 내란 세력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본질은 한국 국민 대 미국의 싸움이었습니다. 한국을 안정적인 친미 기지로 유지하려는 미국의 구상에 우리 국민은 파열구를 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이대로 포기할 리는 없습니다. 세계는 친미 반중 세계를 한편으로 하고 다극화와 국익 중심의 세계를 한편으로 하여 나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의 친미 반중 정권을 세우려 합니다. 여기에 가장 적합한 게 윤석열과 국힘당이었습니다. 나머지는 친미 반중에 철저하지 않고 다극화와 국익 중심의 흐름에 가깝거나 가까워질 가능성이 있는 세력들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김건희 일당은 극도의 무능, 부패 때문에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윤건희의 무능 부패를 상징하는 말이 이채 양명주입니다. 이태원 참사, 채수근 해병, 양평 고속도로, 명품 가방, 주가 조작 등 하나하나가 대형 사건입니다. 이걸로도 모자라 명태균 사건까지 터졌습니다. 윤건희는 자신의 무능 부패를 가리기 위해 검찰을 동원해 국민과 야당을 탄압하는 독재를 했고 그걸로도 부족해 계엄과 전쟁까지 시도했다가 끝내 몰락했습니다. 그래도 미국은 어떻게든 국힘당 정권을 재창출하려 할 것입니다. 윤석열이 파면됐기에 윤석열 파면을 반대했던 세력으로는 정권 재창출이 어렵습니다. 김문수가 당장 지지율은 높아도 중도 확장성이 없기에 당선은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과 거리를 두고 계엄 반대, 탄핵 찬성에 섰던 세력에서도 당장 당선 가능한 인물은 없습니다. 지금 구도에서 대선을 이기려면 자기 편은 결집하고 상대편은 분열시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따라서 미국은 한동훈, 안철수, 유승민, 이준석 등 윤석열과 거리를 두던 자들을 모두 모아 하나로 만들어 대선판을 주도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중도 확장도 가능하리라 타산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김문수, 홍준표 같은 이들을 버리는 건 아닙니다. 이들도 자기 역할이 있습니다. 일단 극우 세력을 규합해서 막판에 한동훈 무리에게 데려가야 합니다. 또 이들이 극우 목소리를 낼수록 한동훈 무리가 중도 보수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아무튼 핵심은 한동훈 무리가 후보 단일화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윤석열 파면 직후 열린 국힘당 비공개 의원총회에서 나온 이야기들이 흥미롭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자리에서 한 의원은 예를 들어 우리 당은 후보를 내지 않겠다. 국민 후보를 뽑는 범자유진영 원탁회의에 맡기겠다는 취지의 선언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즉 보수계 원로를 끌어모아 원탁회의를 만들어 국민 추대 형식으로 단일 후보를 세우면 대선 승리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이하게도 이 기사 댓글에는 좋은 생각이라면서 이낙연이 적격이라는 주장이 많이 달렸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이 판에 이낙연을 끌어들일 수도 있겠습니다.
친미 반중 세력이 아닌 다극화, 국익 중심의 세계를 지향하는 진영의 상황은 어떨까요? 지금 조기 대선의 후보를 낼 것으로 예상되는 정당에는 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정의당이 있고 새미래민주당도 이낙연 상임고문을 내세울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가운데 정의당과 이낙연은 내란 세력과 한편이 되어 민주당을 협공할 것으로 우려합니다. 정의당은 윤석열 탄핵에 한 목소리를 내긴 했지만 대선 국면에 들어서면 특유의 선명성, 차별성을 강조하며 민주당 후보를 공격해 표를 모으려 할 것입니다. 이낙연은 내란 국면에서도 꾸준히 윤석열, 이재명 동반 청산을 주장해왔습니다. 이들은 윤석열을 날렸으니 이재명도 날리자는 논리를 내세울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윤석열이 날아간 마당에 어차피 국힘당이 대선에서 이길 일은 없으니 각 당이 경쟁하는 것도 나쁠 게 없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민주진보 개혁 세력이 5명의 후보를 내고 극우 세력이 단일 후보를 내 5대1로 싸우면 상황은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2017년 대선 때 문재인 후보는 41.08%, 홍준표 후보는 24.03%, 안철수 후보는 21.41%를 득표했습니다. 박근혜 탄핵으로 실시한 조기 대선이었는데도 반문재인 표를 합치면 45.44%로 문재인을 앞섭니다. 2022년 대선 때는 윤석열과 안철수가 막판 단일화를 했습니다. 그 결과 윤석열이 48.56%로 당선되었습니다. 반면 민주진보 개혁 세력은 이재명 47.83%, 심상정 2.37%, 김재연 0.11%로 갈려 패배했습니다. 셋을 더하면 50.31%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한국 대선은 단일화하면 이기고 후보가 나뉘면 집니다. 탄핵 직후라서 안전하다는 생각은 환상입니다. 2022년 대선 때 윤석열과 안철수의 단일화는 안 될 거라고 다들 예상했습니다. 안철수가 절대 단일화를 안 할 것처럼 얘기했고 심지어 윤석열 찍으면 그 사람 뽑은 손가락 자르고 싶을 것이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명분도 설명도 없이 갑자기 단일화하고 사라졌습니다. 그것 때문에 자기 정치적 자산을 상당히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안철수를 두고 정치 감각이 부족해서 그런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고 안철수가 철저히 미국의 구상을 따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안철수의 정치 경력을 보면 매번 미국의 구도에 정확히 일치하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2017년 대선 때는 민주진영 분열이 안철수의 역할이었습니다. 직전에 있었던 2016년 총선 때 안철수는 국민의당을 만들어 38석을 차지했는데 특히 호남 지역 28석 가운데 23석을 차지해 민주당 3석을 압도하였습니다. 그런데 대선에서 국민은 안철수를 민주개혁 세력이 아닌 보수 적폐 세력으로 간주했습니다. 안철수가 문재인 표보다 홍준표 표를 더 많이 가져가면서 작전은 실패했습니다.
2022년 대선 때는 선거 구도가 반문재인 선거였기 때문에 처음부터 미국은 반문재인 단일화를 염두에 두고 안철수를 출마시켰을 것입니다. 그래서 안철수가 자기 지지 기반을 다 날려먹으면서까지 윤석열과 단일화를 한 것입니다. 지금은 정치 지형이 바뀌었습니다. 이번 대선은 반윤석열 선거입니다. 지금 국민은 내란 세력을 완전히 뿌리뽑고 철저한 개혁을 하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민주정부를 세워야 하며 그 전에 적폐 세력을 이기기 위한 후보 단일화를 해야 합니다. 윤석열을 끝내 탄핵한 국민의 강력한 열망이 이번 대선에서는 후보 단일화의 요구로 타오를 것입니다. 지긋지긋했던 윤석열 3년을 끝장내고 철저히 응징할 기회가 열렸는데 이를 방해하는 걸림돌이 된다면 국민이 가만 놔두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정의당이 국민의 심판을 받아 원외정당으로 밀려난 이유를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세계는 다극화, 국익중심 시대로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 흐름을 막기 위해 한국의 친미 반중 노선을 강요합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살아남고 번영할 수 있는 길은 미국을 대리하는 내란 세력을 척결하고 다극화, 국익 중심의 흐름에 합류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민주정부를 수립하고 검찰개혁, 언론개혁 등 주요한 개혁 과제를 수행해야 합니다. 그 시작이 이번 대선입니다. 민주진보 개혁 세력의 후보 단일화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일극체제에서 다극체제로 급변하는 국제사회. 알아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주권연구소가 준비한 북중러 신세계와 미국의 몰락. 주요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